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는데 가슴이 밑선으로 지방을 넣은 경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밑선으로 지방을 이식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 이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게 저희 병원의 이제 블라인드인데 흉골의 모양이 이 블라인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식을 할 때는 cannula라는 기구를 통해서 지방을 밀어넣게 되는데 cannula 방향이 아래쪽에서 위로는 통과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cannula가 지방을 이식하면서 흉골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흉골 아래쪽에는 폐라든지 심장 같은 주요 장기가 있는 거죠. 폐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로 차 있기 때문에 지방을 근육 아래쪽으로 이식하기 위해서 무리를 하다가 폐를 건드리게 되면 공기가 빠지게 되면 이제 기흉이 되는 거죠. 혈관을 건드리게 되면 혈흉이라서 그건 아주 응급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칫 이제 지방이식 하러 왔다가 중환자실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